주 예수님, 오늘은 대림 제2주간 월요일입니다. 복음 묵상 함께 하도록 하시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오늘 내용은 네 명의 친구라고 하면 친구들이 중풍 환자를 예수님께 데리고 와서 위에 남의 집 지붕을 뜯어내고 이제 중풍병자를 내리니까 예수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이 중풍 환자를 치유해 주시는 장면이죠. 네, 이것에 대해서 환자를 치유해 주시는 것보다 더 중요하게 나오고 있는 거는 죄 용서죠. 그렇죠? 너의 죄는 용서받았다. 그러니까 바리사이 율법학자들이 <clears throat> 사람이 어떻게 <clears throat> 사람의 죄를 용서할 수 있단 말인가 라고 하며 안 좋은 생각을 품자 예수님께서 뭐가 더 쉬우냐, 병 고치는 게 더 쉬우냐, 죄 용서받았다라고 하는 게 더 쉬우냐. 그때는 이 병이 곧 죄의 상징이었어요. 그러니까 지금 병 들었다고 죄인이야 이럴 수는 없지만 이제 그때는 모든 것에 원인이 있는데 몸이 안 좋아지는 것도 그 사람 안에 이제 죄가 있어서 이제 그렇다라고 다들 여기고 있으니까 예수님께서도 그 병을 죄로 생각하며 그 병을 고치는 것이 곧 죄가 용서받는 것이라는 것을 오늘 보여주시죠. 일단 복음 말씀 먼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하루는 예수님께서 가르치고 계셨는데 갈릴레아와 유다의 모든 마을과 예루살렘에서 온 바리사이들과 율법 교사들도 앉아 있었다. 예수님께서는 주님의 힘으로 병을 고쳐 주기도 하셨다. 그때 남자 몇이 중풍에 걸린 어떤 사람을 병상에 누인 채 들고 와서 예수님 앞으로 들여다 놓으려고 하였다. 그러나 군중 가운데 그를 안으로 들일 길이 없어 군중 때문에 지붕으로 올라가 기와를 벗겨내고 평상에 누인 그 환자를 예수님 앞 한가운데로 내려보냈다. 예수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말씀하셨다. 사람아, 너는 죄를 용서받았다. 율법학자들과 바리사이들은 의아하게 생각하기 시작하였다. 저 사람은 누구인데 하느님을 모독하는 말을 하는가? 하느님 한 분 외에 누가 죄를 용서할 수 있단 말인가? 예수님께서는 그들의 생각을 아시고 대답하셨다. 너희는 어찌하여 마음속으로 의아하게 생각하느냐?
너는 죄를 용서받았다 하고 말하는 것과 일어나 걸어가라 하고 말하는 것 가운데에서 어느 쪽이 더 쉬우냐? 이제 사람의 아들이 땅에서 죄를 용서하는 권한을 가지고 있음을 너희가 알게 해주겠다. 그러고 나서 중풍에 걸린 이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너에게 말한다. 일어나 네 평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거라. 그러자 그는 그들 앞에서 즉시 일어나 자기가 누워있던 것을 들고 하느님을 찬양하며 집으로 돌아갔다. 이에 모든 사람이 크게 놀라 하느님을 찬양하였다. 그리고 두려움에 차서 우리가 오늘 신기한 일을 보았다 하고 말하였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신기하다라고 하는 이제 미스테리하다라고 하는 것에서 이제 성사라는 말이 나오는데, 성사는 뭐냐면 하느님께서 우리에게 은총을 주시고자 하는데 우리가 뭐 사랑도 표현을 할 때 그냥 눈만 껌뻑껌뻑 하고 있으면 그 사람이 나를 사랑하는지 알 수가 없죠. 그래서 말이라도 좀 하고 어떤 표현이라도 해야 되는데 그 어떤 뭐 선물을 줄 때 그 다이아 그게 곧 사랑은 아니잖아요. 그렇죠? 사랑이라고요? 아무튼 다이아 그 자체가 사랑은 아니잖아요. 거기 안에 넣어져서 들어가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사랑이 어떤 말이나 행동이나 물체나 그런 거에 넣어서 선물로 갈 때 우리가 눈으로 볼 때는 그 외적인 것만 보이지만 그 안에 사랑이 하느님의 본성이죠. 그렇죠? 하느님이 담겨 있는 것을 성사라고 하는 거죠. 따라서 죄를 용서하는 권한이 있는지 없는지를 사람들에게 예수님께서 보여주실 방법이 없잖아요. 그것도 하나의 은총인데, 따라서 그 은총을 사람들이 눈에 보일 수 있는 형태로 이렇게 중풍 환자를 고치는 것을 통해서 그 안에 죄를 용서하는 권한까지 있음을 보여주는 거죠. 이것도 하나의 성사가 되는 거죠. 근데 이제 오늘 복음에서 이제 두 대비되는 사람들이 있는데, 바로 이 중풍 환자를 모시고 온 이제 지붕을 뚫은 사람들의 믿음과 사람이 어떻게 사람의 병을 죄를 용서해 주냐라고 말하는 바리사이 율법학자들의 믿음 사이에서의 어떤 갭이 있는 거죠. 그렇죠? 근데 예수님은 누구의 손을 들어주는 거예요? 예, 이들의 손을 들어주는 거죠. 근데 이들 다 뭐라고 생각하고 있는 거냐면 너는 죄인이야 라고 말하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죄인이기 때문에 이 바리사이 율법학자들은 또 이 사람이 병이 걸렸을 때 이거는 죄인이다 라고 생각하고 있는 거고, 그 죄라는 거와 병이 곧 같이 또 있는 거기 때문에 뭐 꼭 너는 죄인이야 뭐 그러는 건 아닐지라도 죄인이라는 어떤 같은 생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들도 예수님께 이 사람을 이제 데려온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욥기에 읽어보면 욥이 죄가 하나도 없는데 이제 욥이 나는 죄 없어라고 하는데 이 사람 이제 친구들이 와가지고 네가 죄가 없는데 어떻게 아프니? 라고 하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나중에 나는 진짜 죄가 없는데 라고 하니까 하느님이 야, 내 앞에서 누가 죄 없다고 할 수 있니? 라고 하며 이렇게 끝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모두는 다 죄인인 거죠. 근데 너는 죄인이야 라고 하는 그 두 부류의 방식이 다른 거죠. 그렇죠? 예, 그래서 이것을 저는 어떻게 이렇게 말로 나누느냐면 죄책감과 죄의식으로 나누는 거죠. 그러니까 죄의식을 주는 사람들은 누구예요? 바로 예수님께 이 사람을 모시고 온 믿음이 있는 사람이 죄의식을 주는 거고요. 다른 사람에게. 혹은 이제 이 바리사이 율법학자들은 죄책감을 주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죄의식과 죄책감은 아주 구분하기가 쉬워요. 그렇죠? 그래서 죄의식을 주는 사람들은 이 죄가 용서받으려면 누구한테 가야 된다? 하느님께 가면 된다. 그리고 하느님께서는 용서할 수 있는 권한을 이제 지니고 이 세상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께 오는 거죠. 그렇죠? 근데 죄책감은 뭐냐면 그렇게 단순하게 죄가 용서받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어떠한 행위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에덴 동산에서 이 아담과 하와가 이제 죄를 지었죠. 그렇죠? 뱀에 속아서 죄를 지었죠. 그때 생기는 게 뭐예요? 죄책감인 거죠. 그렇죠? 이때 죄책감은 누가 주는 거예요? 뱀이 주는 거예요. 뱀이 죄 짓게 만들고 뱀이 죄책감을 주는 거예요. 근데 죄책감을 주는 것은 그러니까 누군가가 너는 죄인이야 라고 하는 거는 그 너는 죄인이야 라고 하는 그 사람이 더 우월한 거죠. 그렇죠? 판사가 죄인에게 이렇게 하지. 그렇죠? 그러니까 내 안에 나는 죄인이구나, 내가 죄책감이 든다면 내 안에 나는 죄인이구나 라고 나를 질책하는 그런 대상이 있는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그 자아에게 그런 질책을 받으면 나는 어떻게 하는 거예요? 아, 하느님 앞에 나아가서 죄를 용서받아야지라고 하는 게 아니라 어떻게 돼요? 본인들이 할 수 있는 거, 뭐 나뭇잎으로, 그 무화과 잎으로 자기 부끄러운 거를 가리려고 하고, 뭐 이런 게 뭐 돈 버는 거, 그죠? 뭐 <laughs> 세상에서 뭐 내가 잘난 척 하는 거, 다른 사람을 심판하는 거, 이런 거 다 들어가는 거죠, 그죠? 다른 사람을 막 심판하면서 나는 죄 없어, 내가 죄 있는 걸 잊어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행위들로 내가 내 안에 있는 이 죄책감을 극복하려고 하는 것은 죄책감이지만, 죄의식은 뭐냐면 그것은 그냥 하느님이 그냥 용서해 주시면 끝나라고 이렇게 하느님의 자비를 믿으니까 그래도 하느님 앞에 나아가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죄의식을 이렇게 주는 거예요. 근데 요즘에 그 헬바운드, 이 뭐야, 지옥이라고 하는 이것 때문에 죄책감도 죄의식도 다 주어서는 안 된다. 이런 것들은 다 사이비들이 두려움을 조장해서 이 두려움을 조장해서 돈 벌기 위한 거다라고 이 카톨릭 쪽에서도 많이 해석을 하며, 지옥은 실제로 이렇게 두려운 게 아니라 하느님께서 사랑으로 지옥을 이기셨기 때문에 우리들이 지옥에 대해서 두려워할 필요가 없고 뭐 거의 지옥에 대해서 생각할 필요도 없다라는 식으로 많은 이런 해석들이 나오고 이제 그런 것들이 올라오는 것 같아요. <laughs> 그런데 아니 예수님이 지옥불은 꺼지지 않고 구더기도 죽지 않고 너희들은 다 지옥에서 이를 갈 거다라고 오히려 그 두려움을 조장한 첫 번째 분이 예수 그리스도예요. 근데 우리가 그렇게 지옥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 자체를 이런 영화를 통해서 지옥은 거의 없다는 식이 <laughs> 이야기하고 있으면 어떡하냐고. 우리가 <laughs> 예수님이 그러셨는데 어떻게 예수님보다 더 자비로운 사람이 되려고 노력들을 너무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그렇죠? 지옥은 반드시 있습니다. 뭐 그냥 뭐 하느님과 뭐 단절된 상태 뭐 그런 상태만이 아니라 우리가 천국이 어떤 장소적인 개념이고 그곳에 간다면 지옥도 장소적인 개념이고 영원히 가야 될 곳이 있어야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지옥은 있는데 여기에서의 문제는 지옥 고지를 받고 어떤 내가 할 수 있는 게 없다는 거예요. 내가 죄책감에서 벗어날 수 있는 게 없다는 거예요. 물론 내가 내 죄를 지었으면 내 스스로는 벗어날 수가 없어요. 그렇죠? 아담과 하와가 이렇게 한다고 해서 죄책감에서 벗어날 수가 있는 건가요? 본인 힘으로는 벗어날 수가 없어요. 그게 왜 그러냐면 내가 죄를 지을 때 내 자아에게 뭐를 씌워준 거냐면 왕관을 씌워준 거기 때문에 그래요. 나를 심판할 수. 근데 옛날에 심판하는 거는 임금님만 할 수 있고 뭐 그런 거였잖아요. 모세만이 심판을 할 수 있어. 근데 이제 내 안에 내가 죄를 지을 때 하느님 뜻보다는 이 뱀의 내 자아의 뜻을 따랐기 때문에 하느님의 왕관을 빼앗아서 그 왕관을 내 자아에다가 씌워 넣어 준 거예요. 그러니까 내 자아를 내가 이미 왕으로 모시고 있는 거란 말이야. 이거 자체가 죄인 거야. 그래서 내가 이거를 따먹은 거를 내가 보충한다고 해서 뭐 죄가 상쇄되는 게 아닌 거죠. 그러려면 죄가 없어지려면 다시 어떻게 해야 돼요? 그놈의 왕관을 내 자아에게 씌운 왕관을 빼앗아서 하느님께 주면 되는 거죠. 그 방법이 바로 뭐예요? 용서를 청하는 거죠. 그렇죠?
용서. 하느님, 당신이 나를, 그러니까 용서, 죄 지을 때 얘 말을 들었다면 이제 하느님 앞에 무릎 꿇는 게 이제 그 무릎만 꿇을 수 있으면 된다는 거죠. 요게 이제 어떤 다비드라고 하는 어떤 분의 이제 그림이에요. 나폴레옹의 재관식이라고 하는 유명한 그림인데, 교황님이 왕관을, 그걸 재관식 왕관을 씌워주는 거잖아요. 그죠? 근데 여기서는 자기 머리에 자기가 왕관을 쓰는 거잖아요. 죄 지을 때 아담과 하와가 하는 행동이 그런 거거든요. 하느님의 뜻보다는 내 안에 있는 자아의 뜻을 따르기 때문에 하느님과 같은 그 왕관을 자아에다가 씌워주는 거야. 근데 이때 이 그림 보면 재미난 게 있는데, 요 분이 계시죠, 그쵸? 요 분이 레티치아라고 하시는 분인데 나폴레옹의 어머니예요. 근데 나폴레옹의 어머니는 나폴레옹보다 동생을 더 좋아했어요. 나폴레옹이 이제 동생 보고 얘랑 결혼해 라고 정략 결혼을 시켰는데 저 동생이 거부를 한 거예요. 내가 왜 형 말 들어야 돼? 그러니까 동생은 이제 또 형한테 죽을까봐 도망다니고, 그러니까 아니 형이 동생한테 그렇게 할 수 있니? 라고 하며 이 레티치아도 떠나버렸어요. 실제로는 여기에 있었던, 이게 여기에 있었던 분들이 다 역사적인 분들이에요. 그대로 다 표현을 했는데 이분을 이제 데려다 놓고 이렇게 재관식에 참석했다고 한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그림을 바꿔버리면 이 왕관을 본인이 쓰며 엄마를 내쫓은 이 나폴레옹의 이게 용서가 될까요? 안 되겠죠, 그렇죠? 이거는 <laughs> 본인이 할 수 있는 걸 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혹은 이 뒤에 계신 분이 교황님이에요. 당시 교황님인데 그 교황님이 이제 참석을 했는데도 이 교황님을 등지고 본인이 이 왕관을 본인이 쓰는 거잖아요, 그렇죠? 이런 것에 대해서는 어떻게 용서가 될까요? 예, 이제 뭐 교황님한테 성당 하나 지어드릴게요. 그러면 용서가 될까요? 아닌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왕관을 씌워주는 것으로 지은 죄는 어떻게만 용서받을 수가 있냐면 그 왕관을 다시 벗어서 다시 교황님에게 주고 교황님 보고 씌워달라 그래야죠, 그렇죠? 그리고 엄마 보고 엄마 잘못했습니다. 그리고 한번 다시 와주세요 라고 해야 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엄마를 여기다 그려놓고 뭐 이렇게 한다고 해서 이 죄가 용서받는 게 아니죠. 그래서 죄라는 것 자체가 내가 죄를 지을 때 이미 내가 이 왕관을 내 자신에다가 이렇게 쓰는 거기 때문에 내 힘으로는 아무리 발버둥 쳐도 여기에서 벗어날 수 없고, 여기서 벗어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내가 죄 지은 그분께, 그건 지금 누구의 왕관을 빼앗은 거예요?
하느님의 왕관을 빼앗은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내가 그 분께 다시 그 왕관을 돌려드리며 죄송합니다 라고 하는 방법밖에 없단 말이에요. 여기서 이파리로 아무리 내 자신 가리고 도망치고 숨어봐야 소용이 없는 거죠. 따라서 이렇게 뭐 이런 걸 조장하는 게 아니라 죄의식이라는 거는 뭐냐면 너는 지금 죄인이야. 근데 용서받으면 돼. 그분께 용서를 청하자라고 하는 거죠. 그렇죠? 근데 이 바리사이 율법학자들은 그렇게 쉽게 용서를 청해서 용서를 받으면은 내가 죄책감을 다른 사람들한테 주면서 너희들은 죄인이고 우리는 열심히 살고 있기 때문에 막 십일조 내고 묵주기도 많이 바치는 것 때문에 나는 의인인데 이런 기쁨을 잃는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자아가 나를 판단할 때는 기쁨과 죄책감이 같이 있어요. 왜냐하면 자아도 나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내 자신을 막, 그래, 나는 죄인인가 봐. 나는 몹쓸 놈이야. 나는 쓰레기야. 나는 진짜 나 자신이 너무 증오스러워 라고 하면서도 기쁨이 있어요. 왜 그러냐면 그렇게 판단하는 게 또 자아거든요. 그래서 자아의 느낌을 가질 때는 그렇게 판단하면서도 아, 나는 쓸모없는 인간이구나 라고 하며 내가 누군가 판단할 때 기분이 좋잖아요. 그렇죠? 저 인간 쓰레기 그러면 나는 쓰레기 아닌 것처럼. 그렇죠? 그 기쁨을 내 자신 안에서 나도 느끼는 거예요. 그러니까 죄책감, 아, 나는 쓰레기야 라고 하면서 거기 가운데 기쁨도 있는 거예요. 그거를 통해서 내가 죄책감을 가져도 합리화할 수 있고 거기에 머물 수 있게 만드는 건데 바리사이 율법학자들은 바로 그걸 즐기는 사람들이란 말이에요. 다른 사람, 나도 죄인인데 내가 그런 죄인인 걸 통해서 이렇게 율법 잘 지키고 하는 그런 거에 내가 스스로 자랑스러워하고 또 다른 사람도 심판하면서 그런 것들을 즐겨 나가는데 하느님이 그렇게 쉽게 아, 죄 용서해 주세요 라고만 하면 그렇게 용서를 받는다면 자기들이 하는 행위가 이제 안 되는 거잖아요. 그 자아를 통해서 즐겁게 살아갈 수가 없는 거잖아요. 그 자아에 자기의 왕관을 빼앗기는 거기 때문에 기분이 안 좋은 거죠. 그래서 죄책감을 누리는 사람들은 그런 거죠. 그러면 우리들은 어린이들에게 죄책감을 가지게 해야 돼요? 죄의식을 가지게 해야 돼요? 어린이들에게 죄의식을 가지게 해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어린이들은 부모님에게 죄 졌어요. 그렇죠? 죄 졌을 때 어떻게 해요? 아, 이제 부모님이 날 쫓아내겠구나. 그래요? 아니면은 부모님한테 잘못했습니다. 그러면은 부모님이 용서해 주는 걸 알아요. 용서해 주는 걸 알죠. 그렇죠? 그걸 죄의식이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형제가 잘못했어요. 야, 우리 가서 엄마 아빠한테 그냥 잘못했다 그러자. 네, 그렇게 하는 걸 죄의식이라고 하는 거죠. 그것마저 없으면 죄책감이라는 건 뭐예요? 가출하는 거예요. 근데 죄의식은 우리가 그렇게 못하는 사람들에게 아, 너 이렇게 이렇게 한 거는 부모님에게 가서 좀 용서를 청해야 되는 거다라고 알려주는 게 죄의식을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들은 이 사람을 중풍병자를 데리고 왔던 사람들처럼 세상에서 죄의식을 나도 가져야 되고, 그죠? 다른 사람에게도 죄의식을 심어줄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당신은 죄 졌는데 그것을 이제 용서받는 방법은 그냥 하느님 앞에 무릎 꿇고 용서해 주세요. 그것만 하면 이제 그거 자체가 자아에게서 왕관을 빼앗아서 다시 그분께 돌려드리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게 용서만 청하면 이제 자아로부터 자유로워질 수 있어 라고 가리키는 게 죄의식을 주는 거죠. 그래서 그렇게 하도록 우리에게 주님의 기도를 통해서 항상 어떻게 해요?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그래서 뭐 마지막 고해성사를 해라고 그랬는데도 나 죄 없어 막 이렇게 하면은 방법이 없는 거죠. 근데 나폴레옹도 처음에 가톨릭 신자였겠죠, 그렇죠? 근데 그렇게 되기까지는 계속 내가 주님 앞에 무릎 꿇는 거를 안 하다가 보니까 결국에는 내 자아가 너무 커져서 더 이상은 그분 앞에 무릎을 꿇을 수 없는 상태가 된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자주 하느님 앞에 죄의식을 가져야 돼. 양심성찰하면서. 그러니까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할 때 뭐 오늘은 죄 안 졌네 이렇게 넘어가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그래서 예수님은 그러잖아요. 뭐 십계명 이런 게 문제가 아니라 화내는 것도 살인하는 거고 음탕한 마음 갖는 것도 간음하는 거고 막 그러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뭐 욕심내는 것도 마찬가지인 거고 그렇게 우리 안에 자아가 살아있는 이상 우리는 하느님 앞에서 고개를 이렇게 뻣뻣이 들 수가 없죠. 그러니까 우리들 죄책감을 주어서는 안 되겠지만 죄의식을 나도 갖고 이웃들에게 죄의식을 주는, 그래서 그 사람이 용서를 받을 수 있게 만드는 우리들도 믿음이 있는 이 중풍병자의 친구들과 같은 사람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기 모인 모든 이에게 축복을 내리시어 길이 머물게 하소서. 주님과 함께 가서 복음을 전합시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